보통 미국과 이렇게 공동성명을 내면 한반도 비핵화라는 표현을 써요. 근데 작년에는 한반도 비핵화가 아니고 북한 비핵화라는 말을 썼어요. 확장 억제는 뭔가 하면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핵 억제 능력의 그 범위를 한국까지도 펼쳐준다. 그런데 진짜 과연 미국이 한국이 핵 공격 받는 걸 방어해줄까요? 미국 대통령이 핵개발 하지 마라, 우리가 확장 억제 해줄 테니까 하지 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질문하는 거죠. 아, 당신 진짜 서울을 위해서 엘에이를 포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확장 억제를 갖다가 제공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는 우려가 한국 측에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한국도 이제는 핵무장을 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있고 강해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국제시사문예지 PADO의 김동규 편집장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또 미국의 핵 전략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번 주 영국 이코노미스트지가 미국의 핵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많이 다뤘어요. 한국을 콕 집어서 한국이 핵무장할 가능성이 있다, 미국이 지금식으로 가면은 한국은 핵을 가지려고 할 것이다 라고 해서 굉장히 긴 기사를 썼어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핵우산 또는 확장 억제와 한국의 핵무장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작년에 미국의 캠프 데이비드라고 그 별장에서 한미일 정상이 세 사람이 모여가지고 잘해보자 앞으로 하면서 그 공동 성명을 내는데 제 눈에 하나 걸린 단어가 하나 있어요. 뭔가면은 보통 미국과 이렇게 공동 성명을 내면 한반도 비핵화라는 표현을 써요. 근데 작년에는 한반도 비핵화가 아니고 북한 비핵화라는 말을 썼어요. 한반도 전체, 그러니까 북한, 남한 합쳐서 비핵화라는 말을 갖다가 지금까지 써왔는데 갑자기 북한 비핵화로 범위가 좀 좁혀졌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갸웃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또 우리가 요즘 가장 많이 쓰는, 특히 윤석열 정부 등장하고 나서 많이 쓰는 게 확장 억제라는 표현이에요. 저희 때는 어렸을 때 핵우산이란 말 썼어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우산을 쓰고 있는데 옆에 있는 우리 비를 막 맞고 있으니까 나도 우산을 사야지, 우산을 구해야지 했더니만 미국이 아유 너까지 그렇게 할 필요 없이 내 우산 큰 거니까 너 씌워줄게 한 게 바로 이제 핵우산이라는 뜻이거든요. 핵우산을 씌워줄 테니 네가 꼭 핵무장을 할 필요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근데 그렇게 뭐 고급스러운 표현은 아니죠. 이게 비유적인 거니까. 조금 더 행정적으로 국가 간의 문서에 담을 만한 표현은 바로 확장 억제. 근데 억제란 말은 기본적으로 핵 억제입니다. 그래서 확장 억제는 뭔가 하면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핵 억제 능력의 그 범위를 한국까지도 펼쳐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질문할 수 있어요. 진짜 과연 미국이 자기들의 핵무기를 갖다 이용해가지고 한국의 핵 공격 받는 걸 방어해줄까요? 진짜? 예를 하나 이제 들어볼게요. 유럽에서는 지금 프랑스하고 영국이 핵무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영국은 이제 미국하고 아주 가까운 나라니까 이제 핵무장을 조금 더 일찍 시작한 거고, 프랑스가 조금 늦게 시작했어요. 천구백육십 년도에 첫 핵 실험을 했대요. 알제리가 그 당시에는 프랑스 식민지였으니까 알제리에 있는 사막에서 이제 핵폭탄 실험을 한 거예요. 핵 실험을 하고 나니까 이제 미국이 난리가 났죠.
핵은 소련하고 미국하고 몇 나라만 가져야 되는데 프랑스는 또 미국에 그렇게 또 말을 잘 듣는 나라도 아니거든요. 영국은 완전히 미국 편이지만은 프랑스는 조금 독자적인 외교를 한 나라니까. 그래서 이제 육십일 년도에 프랑스의 드골 대통령하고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하고 이제 정상회담을 했죠. 이제 프랑스를 방문해가지고 둘이 이제 정상회담을 하는데, 뭐 존 에프 케네디는 당연하죠. 우리가 핵우산 씌워줄 테니 왜 핵을 가지려고 그러냐, 그 위험한 걸 왜 가지려고 그러냐 이렇게 이야기했을 거라고요. 했더니만 드골이 그랬어요. 우리 미국이 진짜 솔직히 파리를 갖다가 지켜주기 위해서 워싱턴 디씨를 희생할 수 있겠냐? 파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소련에다가 핵무기를 쏘면 소련은 보복을 하기 위해서 워싱턴 디씨에다 미사일을 쏠 거거든요. 너희가 진짜 우리 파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너희 수도인 워싱턴 디씨 날릴 수 있어? 라고 질문했더니만 존 에프 케네디가 말을 못했대요. 당연하죠. 말 못하죠. 그래서 결국은 프랑스는 계속 핵무기를 갖다가 확보를 위해서 추진해 나가죠. 나가면서 결국은 프랑스도 핵무기 보유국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의 한국을 가장 위협하는 나라라면 이제 북한이겠죠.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핵이 몇 개 가진지 모르고 소형화를 해야 되는데 소형화가 안 돼가지고 너무 무거워가지고 미사일 위에 닿을 수가 없잖아요. 아직까지 소형화가 안 된 단계를 갖다가 nuclear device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그런 표현을 안 써요. 안 쓴다는 이야기는 이미 소형화가 됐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북한은 소형화에 성공한 거로 저는 보이고, 그리고 전문가들이 대충 추측하는 거는 한 마흔 발 정도 가지고 있는 거로 지금 보고 있어요. 이제는 문제는 미사일이에요. 핵탄두는 만들어져 있어요. 사십 개 정도. 그런데 이 핵탄두를 갖다가 멀리 못 날려요. 그러면 근데 핵탄두를 가지고 서울을 공격하든지 부산을 공격하든지 자기가 어디를 공격해. 그러면 미국 같은 경우가 아, 이 자식들이 함부로 우리 동맹국인 한국을 공격해? 그러면서 미국에서 아이씨비엠을 사가지고 평양을 없애고, 아니, 북한을 아예 없앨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북한, 미국이 가지고 있는 뭐 몇천 발 쏘면은 북한이 사라질 거예요. 그렇게 위협을 하면은 북한도 무서워서 못 쏠 거 아니에요. 한국에 몇 발 쏘고 나면은 우리는 사라지는구나 하면은 못 쏜다고. 그러면 그게 이제 핵 억제가 되는 거예요. 확장 억제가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북한은 굉장히 장거리 미사일 쏘는 걸 다 보여주고 있어요. 그 무슨 말인가 하면은 지금 장거리 미사일 수준이 우리가 워싱턴까지는 때리지는 못하지만 미국의 서부 정도, 엘에이, 샌프란시스코 정도는 날릴 수가 있어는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미국의 계산으로는 북한의 미사일 능력이 아무래도 엘에이 정도까지는 올 것 같다는 느낌 드는 거예요. 이제 질문하는 거죠. 한국이 핵개발하는데 미국 대통령이 핵개발하지 마라, 우리가 확장 억제해 줄 테니까 하지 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질문하는 거죠. 아, 당신 진짜 서울을 위해서 엘에이를 포기할 수 있어요? 라고 질문할 수 있는 거죠. 미국은 또 이제 복잡해질 거예요. 그 한국이라는 나라를 갖다 지키기 위해서 미국의 서부를 날릴 수 있을까? 이렇게 돼버리면은 확장 억제를 갖다가 우리한테 그 제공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는 우려가 한국 측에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한국도 이제는 핵무장을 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있고 강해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여러분들도 한국 핵무장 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듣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최근에 그런 이야기 많이 들리고 있고, 여론조사를 해보면은 이제는 일반 국민들, 군사 문제를 좀 아는 사람들한테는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찬성이래요. 근데 일반 국민들한테 물어보면은 칠십 퍼센트 찬성이고 지금 칠십 퍼센트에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대통령이 될, 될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국민들한테 잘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국민들의 의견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대통령도 강력하게 여러분들의 의사를 대변해서 핵무기 갖는 걸 추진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천구백칠십 년도에 닉슨 독트린이라는 게 뭐냐면 베트남 전쟁에서 이제 미국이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베트남 전쟁을 끝내고 나오면서 몇 가지를 했죠. 하는 게 뭐냐면은 중국하고 손잡고 동아시아의 그 안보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그러면서 그 당시에 한국에 주둔하고 있던 미군이 우리가 육만이 넘었어요. 육만이 넘었는데 사만 명을 갖다가 줄여버렸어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봤을 때는 우리는 그 당시에는 군사력이 약했다고요. 우리는 북한보다 가난한 나라였고 북한은 칠십 년 중반까지는 한국보다 잘 살았습니다. 돈이 많다는 이야기고 잘 산다는 이야기는 재래식 군비, 탱크라든지 비행기가 더 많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한국의 방위는 어쩔 수 없이 미국에 많이 의존하고 있었는데 미국이 육만 오천 정도 되는 군대를 갖다 사만 명을 딱 철수시켜버리면서 한국의 방위는 한국이 알아서 한다 라고 하면서 떠나버렸거든요. 떠나니까 한국은 패닉에 빠졌죠. 그 전까지는 자주국방이라는 말 안 썼습니다. 국방이라는 거는 미국이 의존하는 국방이죠. 그러다가 박정희 유신 때 자주국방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방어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동시에 비밀리에 핵무기를 갖다 개발을 했습니다. 했다가 이제 미국한테 걸렸죠. 미국에서 롤리스라고 하는 한국의 씨아이에이 요원이 있는데 그 씨아이에이 요원이 그걸 찾아내는 바람에 걸려가지고 이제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나고 나서 한미 관계도 많이 나빠지고요. 경험이 있습니다. 핵 개발했던 경험이. 그러니까 미국으로 봤을 때는 또 얘들 핵 개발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핵무기가 확산될 위험성이 있는 시대가 도래했다. 우리가 천구백사십오 년도 팔월 달에 이 히로시마에서 핵무기 하나 터지고 우라늄탄입니다. 그 다음에 나가사키에서 또 핵무기 하나 터졌잖아요. 이 두 개의 폭탄이 터지고 난 이후로 한 번도 지금 터진 적 없죠. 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평화가 왔는데 저는 사실은 지금도 그렇고 악몽이 있어요. 뭔가면은 핵무기가 전 세계에 이렇게 많은데 언제 또 터지는 거 아닌가라는 불안함이 있어요. 지금 핵무기는 히로시마 때 핵무기보다 훨씬 강합니다. 근데 그런 폭탄을 하다 수만 개를 가지고 있으니 이게 언제 실수로 싸움이 벌어지면은 얼마나 큰 희생이 있을까 이런 저는 공포감이 좀 있거든요. 중국은 지금은 몇백 발을 가지고 있어요. 핵탄두를 갖다가. 근데 이천삼십오 년도까지 이 핵탄두를 갖다가 천 개로 늘리겠답니다. 그 계획을 발표했거든요. 자, 이제 그러면은 미국하고 러시아가 엄청나게 많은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중국도 삼십오 년까지는 천 발을 가지게 된대요. 천 발을 가진다는 얘기는 뭔가면은 이제 슈퍼파워, 초강대국이 되는 거예요. 강대국은 그냥 센 나라입니다. 초강대국이란 말을 들으려면은 지구에 있는 모든 나라가 달려들어도 못 이기는 나라가 초강대국입니다. 이제 중국이 천 발의 핵탄두를 가지게 되면은 지구의 모든 나라가 달려들어도 못 이깁니다. 왜냐하면은 이 나라는 천 발을 쏘면서 너 죽고 나 죽고 그러면 내가 전 지구를 날리겠다 이러면은 끝난 거 아니에요. 앞으로 삼십오 년 이후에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이 세 나라는 전 세계가 달려들면은 오, 오케이 그러면 지구를 내가 다 부셔버릴게 해가지고 우리 같이 죽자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 나라가 이제 세 나라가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러시아도 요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까지 사실은 내가 핵무기를 쓰겠다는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조금 밀리고 나니까 어 이러면은 핵무기 쓸 수 있어라는 말을 갖다 자꾸 해요. 그러니까 지금 핵무기를 갖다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도. 그 다음에 이란, 이란은 핵무기가 완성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란도 핵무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같은 경우 이런 말을 했어요. 뭔가면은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했어요. 사월 달에 이란에서 한 삼백 발 정도의 미사일과 드론을 쐈을 때 아이언돔이라고 하는 날라오는 미사일을 갖다 요격하는 미사일 잡는 미사일이 있어요. 그게 이제 아이언돔 시스템인데, 아이언돔 시스템 보면은 무슨 지렁이처럼 막 날아다니면서 다 잡아냈거든요. 그래서 트럼프가 이번에 말을 했어요. 내가 대통령 되면은 미 합중국 전체에다가 아이언돔, 철로 만든 돔 지붕을 그냥 둘러싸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놈들이 아무리 핵미사일 쏘더라도 내가 다 잡아낼 테니까 걱정 마세요라고, 미 합중국 전체를 아이언돔으로 덮어버릴 테니까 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이게 가능하냐 이거예요. 이게 가능하지 않거든요. 이란에서 쏜 거는 중거리 미사일이에요. 중거리 미사일이라는 거는 각도가 이 정도 각도예요. 이 정도 각도. 이 정도 각도로 천천히 오는 건데, 아이씨비엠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라 가지고 우주 밖으로 날아가요. 우주 밖으로 날아가가지고 미국 워싱턴 디씨에 가가지고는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속도가 초속 칠 킬로미터 정도 돼요. 엄청 빠른 거예요. 그리고 그게 한 발만 날라옵니까? 쏘면은 한꺼번에 몇백 발을 날리죠. 이걸 갖다 잡아내야 돼요. 그리고 그 안에는 decoy가 있어요. 막상 맞춰봤자 그건 가짜예요. 그 놓친 탄두가 그게 진짜 탄두예요. 그 탄두가 한 세 발만 떨어지면 워싱턴 날아갈 거고, 두 발만 LA 떨어지면 엘에이가 날아갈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이 아이언돔이 가능하냐 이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최근 들어서 미국 민주당 같은 경우도 옛날처럼 그렇게 전 세계를 내가 책임지겠다는 것보다는 아니야, 너는 미국이 우선이야 라고 하는 미국 우선주의를 많이 빠져나가고 있거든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전 세계를 책임지겠다는 것에서 한 발 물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유럽도 한국도 일본도 공포감을 느낄 것이다. 확장 억제 자체도 불안한데 확장 억제에 대해서는 그 공약, commitment 자체가 또 한 발 물러나니 더 불안해지기 때문에 한국도 일본도 이러다간 죽을 수 있으니까 우리도 핵개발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할 것이다라는 게 이코노미스트 이야기예요.